자, 우리 앙꼬 오랜만에 야바이를 하겠다고 이렇게 앉으셨어요. 자, 우리 앙꼬 선수는 나중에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응? 아니면 지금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앙꼬는 누구다? 우리 앙꼬는 누구다? 한류스타. 우리 앙꼬는 한류스타예요. 이거 소고기 한참 끓였어요. 스지인데 살이 많아서 이렇게. 네, 지금 한 공기 먹었어요, 벌써. 준비하는 동안에 막 달라해가지고 먼저 먹었어요. 자, 우리 앙꼬는 이제 한류스타 야바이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앙꼬가 지금 3살이에요. 이거는 1살 때부터, 아기 때부터 했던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야바이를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앙꼬 악수! 에이, 잘 이쁘게 해야지. 악수! 아이고, 반가워요. 자, 할 수 있죠? 요거를 이게 안 미끄러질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자, 보이나요? 잘 안 보이나요? 앙꼬가 안 보이는데? 앙꼬 이렇게 멀리 갔어. 자, 아유, 파리가 앙꼬를 건들면 쟤는 승질 까칠해요. <laughs> 여름이라 까칠해요. 자, 이거 숨겨보겠습니다. 자, 앙꼬 잘 봐요. 이게 안 밀려다니려나 모르겠어요. 얘가 이게 저기라 고기 물기가 있어서. 자, 앙꼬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하이파이브! 아유, 이뻐요. 자, 여기 3개 있죠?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요. 자, 앙꼬 보세요. 아이고, 우리 앙꼬 잘할 수 있죠? 자, 보세요. 냄새도 안 납니다. 자, 냄새는 여기서 나요. 자, 앙꼬 시작! 이게 어딨어요? 이야, 거기 있어요. 어우, 맞췄어요. 보이셨나요? 자, 다 했어요. 그럼 앉으세요. 앉아서 뭐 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앙꼬 악수. 앙꼬, 그럼 코. 코. 아이, 잘하네. 이거 달라고 막. 이미 배쳐왔는데 지금 여기에 저기 뿌려가지고 머리에 좀 젖어 있어요. 마당에 잔디가 있어서 찐득이 한 4일 전에 했는데 한 일주일 있다가 씻겨야 돼요. 그래서 지금 못 씻기고 있어요. 그래서 털이 조금 그래요 지금. 자, 요거 맞춰봅시다. 한 번 맞췄죠? 한 번. 자, 다섯 번. 다섯 번만 할게요. 응? 다섯 번이에요. 자, 앙꼬는 누구다? 네, 앙꼬는 누구다? 한류스타. 그래서 까칠해요. 까칠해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응, 앉으세요. 에이, 못 해먹겠어요. 한류스타는 지가 되는 건데요. <laughs> 앉으세요. 앉아. 앉아. 에헤, 하지도 않았는데. 아이고, 이쁘게 앉았어요. 뽀뽀. <laughs> 자, 여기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있죠? 여기 있네, 앙꼬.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해봐요. 어디 있어요? 맞춰봐요. 배가 너무 부르죠? 막 급하게 먹어서. 아, 우리 이제 앙꼬는 이제 한류스타가 안 되나 봐. 어디 있어? 맞춰봐. 어디 있어요? 거기 있어요? 내가 해서 그랬나? 왜 오늘 기분이 안 좋아요? 앉아요. 왜 기분이 안 좋아요? 누가 그랬어? 우리 앙꼬. 놀아줬잖아요. 놀아줬잖아. 어? 아이고, 예쁘네. 일어나자. 에이, 안 돼. 아니, 이거 담비 줘야 되겠다. 담비 언니, 담비야. 담비야, 어와. 어와, 이거 먹자. 그럼 앙꼬 똥꼬 있어. 똥꼬, 똥꼬. 아이고, 똥꼬가 여기 있어요. 아이고, 잘했네요. 자, 그러면 앙꼬는 그럼 발 어디 있어요? 발. 발, 발. 발 어디 있어? 발. 발 여기 있다. 이렇게 쭉쭉 주죠? 응. 자, 자, 앉으세요, 이제. 자, 앙꼬는 할 수 있다. 앙꼬 할 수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이고, 이제 똥꼬는 바꿔 먹었잖아. 똥꼬 바꿔 먹었는데 다른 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먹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저님, 얌얌 주세요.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얌얌 주세요. 봤어요? 앉아요. 앉아. 할 수 있다. 안고 두 개씩 해주잖아. 두 개씩 넣어주잖아. 안고 앉아. 앉아. 이거 세 번째. 앉아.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여기다 넣었어요. 끝에. 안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안고. 안 봐요. 안 보는데 맞춰요, 이상하게. 여기 있어. 자, 시작합니다. 어디 있어요? 이야, 100%. 세 번째까지 다 맞췄습니다. 자, 앙꼬 잘했어요. 앙꼬 잘했어요. 악수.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뻐요. 똑똑해요. 자, 앉으세요.
요새 안 웃어요. 기분이 안 좋아요. 아지 언니가 안 좋아서 그런지 안 웃어요. 앉으세요. 아이고, 이뻐요. 우리 앙꼬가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이뻐요. 자, 다섯 셀 때까지 그러면 다섯 가지만 세자. 여기다 넣는 거 싫어하더라고. 잘해가지고 해줬는데 안 하대요. 자, 한 번만 해보자. 자, 참을 수 있지? 다섯 가지만 셀게요. 자, 요걸 안 하려고 하더라고. 이거 지지야? 지지? 자, 한 번만 해보자. 아, 이쁘다. 아, 이쁘네. 이거 줄게. 어? 얌얌 줄게. 아, 이쁘네. 다섯 가지만 안 약 올릴게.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먹어. 먹어요. 아이고. <laughs> 어, 먹어. 잘했어. 잘했어. 하도 약 올리니까, 이거 가지고 약 올리니까 그런지. 지 몸에 더러운 거 묻으면은, 아이고, 진짜 아주 깨끗한 척은, 응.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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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뒤로. 이제 뭐 할까요? 야바이 한 번만 더 합시다. 세 번 했으니까 두 번만 더 해요. 두 번. 두 번만 더 하고, 냠냠 먹어요. 잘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우리 앙꼬 눈 어디 있어요? 눈. 눈, 눈, 눈. 자, 한 번만 더 합시다. 두 번, 두 번. 두 번만 더 합시다. 자, 맨 앞에다 놓고 또. 맨 앞에. 여기다 놨어요. 여기. 자, 앙꼬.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앙꼬 할 수 있어. 앙꼬는 할 수 있어. 자, 시작합니다. 봤어요? 손으로 해야죠. 손으로 해야죠. 예, 손으로 해야죠. 아이고, 싫어요. 자, 한 번만 더 합시다. 자, 우리 앙꼬, 자, 빨아먹지 말고. 자, 앙꼬. 앙꼬는 누구다? 앙꼬는 누구다? 앙꼬는 누구다? 한류스타. 아이, 잘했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앉아. 앉아. 앙꼬 배꼽 어딨어? 배꼽. 배꼽. 아유, 배꼽이 여기 있대요. 배꼽. 배꼽이 여기 있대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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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유, 잘했어. 앉아, 앉아. 자, 한 번만 더 합시다. 다섯 번째. 앉아, 앉아, 앉아주세요. 싫어요? 뽀뽀. 뽀뽀. <laughs> 한 번만 더 하게, 다섯 번. 한 번만 더 합시다. 자, 다섯 번. 앉으세요. 앉아. 앉아. 아이고, 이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다 가운데다가. 아까 여기 있죠? 가운데. 자, 앙꼬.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있네.
다섯 번째예요. 다 맞췄어요, 우리 앙꼬. 우리 앙꼬는 한류 스타예요. 한류 스타. 자, 앙꼬. 우리 앙꼬는 이제 요것도 맞출 수 있어. 그럼 다섯 번째예요. 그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자, 앙꼬 시작한다. 시작. 내가 잃어버렸어요. 어딨죠? 어딨지? 어딨죠? 아니, 손으로 해요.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진짜 거기 있어요? 손으로 해요. 손으로. 네, 반칙이야. 이거 반칙이야. 아, 내가 놓쳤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놓쳤습니다. 앉아봐. 안고 앉아봐. 앉아봐. 안고. 하이파이브 해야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한 번 더 하자. 한 번만 더 하자. 아지 언니가 놓쳤어요. 아지 언니가 놓쳤으니까 한 번 더. 우리 앙꼬 요새 막 싫어요. 모든 게 다. 자, 앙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앙꼬 힘내세요. 아지 언니 있잖아요. <laughs> 앙꼬 힘내세요. 아지 언니 있어요. <laughs> 이리 와. 자, 여기 있다. 아니야, 이거 먹고 가. 이거 먹고 오빠한테 가고 싶어서. 응? 오빠 코자를 갔네. 앉아, 앉아. 아, 이쁘네. 아, 이쁘네. 앉아, 앉아. 자, 이거 줄게. 앉아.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먹이면 안 돼요. <laughs> 많이 먹이면. 응. 앉아. 자, 앉아주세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합시다. 야바이 한 번. 자, 앙꼬 시작한다. 시작. 앙꼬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시작. 없어요. 다시요. 거기 있어요? 다시요. 안 돼요. 다시요. 다시 합시다. <laughs> 안 돼요. 다시 합시다. 왜 여기 있냐고요? 못 맞췄잖아요. 앙꼬가. 앙꼬가 못 맞췄으니까 여기 있죠. 그러니까 잘 보라고 했잖아. 잘 봐요. 응? 다섯 번 다 맞췄는데 한 번 딱 못 맞췄잖아요. 왜 여기 있을까요? 왜 여기 있을까요? 자, 다시. 자, 여기로 와서. 자, 여기. 자, 여기 있어요. 이제 할 수 있어요. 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자, 할 수 있어. 아까 할 수 있어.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시작. 어딨어요? 됐어요? 봤어요? 아니면은 어떻게 한 거예요? 도대체가요? 예? 네.
어떻게 한 거예요? 어떻게 한 거예요? 자, 앙꼬 앉으세요. 자, 앉아서 요거를 주겠습니다. 자, 우리 앙꼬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똥꼬를 주던가 아니면은, 어? 똥꼬 주는 거예요? 똥꼬하고 바꿔 먹는 거예요? 똥꼬하고? 응? 자, 잘했어. 그러면은 꼬리는 어딨어? 꼬리. 꼬리. 아까 이쁜 꼬리. 이쁜 꼬리, 꼬리, 꼬리. 아고 잘했어요. 앉아요. 앉으세요. 앉아봐요. 한 번만 더, 다섯 번만 세아려 봅시다. 어용아, 어용아. 자, 앉으세요. 앉아. 아, 이쁘네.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합시다. 15분 채워지요. 12분이에요, 지금. 아, 이쁘네. 앉아. 앉아. 안 할 거야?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한 번만 하고 가자. 앉아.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자. 앙꼬가 자꾸 뒤에 가면은 카메라를 더 옮겨야 돼요. 자, 다섯 번만 세아려 볼게요. 자, 우리 앙꼬 이뻐요. 이뻐요. 아, 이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먹어주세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자, 박수. 박수 한번 하고 인사하고 가야지. 자, 고맙습니다. 우리 앙꼬 이뻐해 주셔서. 우리 앙꼬 요새 기분이 여름이라서 엄마하고 똑같이 기분이 안 좋아요. 우리 앙꼬 많이 이뻐해 주세요. 하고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안 보이잖아, 카메라가. 다시. 자, 뒤로. 자, 감사합니다. 앙꼬 아지 언니 많이 이뻐해 주세요. 아지 이쁜이 많이 봐주세요. 그런 거야, 앙꼬가? 아이고, 잘했네. 그랬어? 잘했어. 자, 고맙습니다. 우리 앙꼬는 누구다? 우리 앙꼬는 누구다? 한류스타. <laughs> 고맙습니다. 날씨 더운데 몸 관리 잘하시고 행복하세요. 빠빠이. 앙꼬 빠빠이. 빠빠이.